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예, 먼저.
아니요. 더 모두에게 축복이라고 생각되면서 받겠습니다.
자, 우리 김현 사모님이 잘하시니까 선창해가지고 같이 우리 때로는 그 아시 축복송 같이 하고 하겠습니다. 예, 예. 때로 그거부터 하고 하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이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지금 우리 양 목사님 축복기도 한번 해주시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십시오.
아, 예.
말 필요 없이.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각자가 다른 환경에서 태어났고 성도 다르지만은 우리의 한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늘나라 가족으로 삼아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아멘.
근본의 영남노회 목회자 부부들 이렇게 가까우면서도 그 뭔가 역사적으로 멀게 느껴지는 일본으로 보내주셔서 비록 짧은 이 시간들이었지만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일본 땅을 바라보며 우리의 큰 기도 제목으로 갖게 해주신 것 너무도 너무도 감사합니다.
예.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이
아멘.
감사합니다.
일본의 백성들 일반 음식으로 볼 때 너무 정직하고 너무도 좋은 이 백성인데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 특별 계시가 아직 주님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민족이 예수를 믿게 된다게 되면 얼마나 종말 시대에 큰 하나님의 민족으로 쓰임받겠습니까?
주여,
아멘.
주님 문을 열어주셔서
이 귀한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귀한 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 한국 교회를 대신하여 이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귀한 기 주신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이번 짧은 기간이었지만은 CCC 특별히 선교사님 통하여 그동안에 선교의 일정을 제가 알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특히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구 선교사님 너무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귀한 아들의 평생을 이 나라 위해서 바치게 하시고 또 사모님도 일하시다가 먼저 청구를 하셨는데
아멘.
아버지,
우리 선교사님 앞으로 남은 여생을 영육간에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멘.
아멘.
귀한 또 우리 그 선교사님이 쏟아 바치신 모든 이 선교의 그 열정들 앞으로 또한 이렇게 제자들을 통하여서
주, 아버지,
아버지,
계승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아버지,
아멘.
이 민족의 큰 소망이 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아멘.
아멘.
그릇되도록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주 성령 잠시 짧은 시간 있지만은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 주, 아버지,
열정적인 능력 있는 귀한 종을 보내주심을 너무도 감사를 드리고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앞으로 놀라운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또 우리 재건교회도 정말 이 미국 일본과의 그런 관계가 있는
할렐루야. 재건교회, 재건교회, 재건교회.
주,
교단입니다. 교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제가 큰 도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앞으로 총회 차원에서 일본 민족을 위해서 무언가 저희도 할 수 있는
그렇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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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그런
아버지,
아멘, 아멘.
여건과 그런 결단과 그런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멘. 주,
주시옵소서. 근본에 너무도 은혜가 충만한 우리 영남노회 목회자 부부 저희 얼마나 감사한지 모든 영광을
주,
주여.
하나님께 돌립니다.
돌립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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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주시면 예.
실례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 먼저 가면 우리 보내고 나중에 연락을.
감사합니다.